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킬텔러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마케팅 강좌의 첫 번째 시간으로 먼저 디지털 마케팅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알아봄으로써 앞으로 이번 강좌에서 알게 될 여러 가지 지식들을 붙일 수 있는 뼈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과연 디지털 마케팅이 어떤 것이기에 사업가와 마케터, 더 나아가 직장인이 갖춰야 할 기본 상식처럼 됐을까요? 디지털 마케팅을 검색하면 관련 용어가 굉장히 많죠. 이런 디지털 마케팅과 관련된 여러 가지 개념들을 체계적이고 쉽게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디지털 마케팅의 본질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디지털 마케팅의 본질인 마케팅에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인 마케팅은 고객에게 회사의 상품을 팔기 위한 광범위한 행위를 총칭하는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결국 고객에게 우리의 상품을 사라고 설득하는 일이 되겠죠. 이것을 이해하기 쉽도록 마케팅이란 개념을 도식화해 본다면 일단 우리 상품을 사세요 라는 마케팅 목적의 메시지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고객과 만나기 위한 어떤 장소가 필요합니다. 이 장소를 광고 마케팅 분야에서는 매체라고 하죠. 자, 그럼 여러분, 이 광고 매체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광고 매체의 본질적 가치는 마케팅 메시지를 소비자와 만나게 하는 것이니 어떤 장소가 광고 매체가 되려면 마케팅 메시지가 소비자를 많이 만날수록 가치가 있겠죠? 이를 잘 표현해주는 말이 있는데요. Money follows eyeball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돈은 소비자의 시선을 따라다닌다. 소비자의 시선이 집중되는 곳에 광고비가 몰린다 정도의 뜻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요즘 소비자들의 시선은 주로 어디에 있을까요? 자, 모두가 예상하시는 것처럼 주로 디지털 매체에 많이 머무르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매체 대비 디지털 매체에 소비자가 머무르는 시간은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에서도 소비자가 주로 많이 머무르는 디지털 매체에 마케팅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고객을 한 명이라도 더 만나기 유리하겠죠. 자, 이렇게 마케팅은 마케팅 메시지를 광고 매체를 통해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것인데 디지털 마케팅은 바로 그 광고 매체가 디지털 매체인 것을 뜻합니다. 스마트폰이 대중화되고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큰 패러다임을 통해 소비자의 모든 생활은 점점 더 디지털화되고 있죠. 당연히 기업의 마케팅 활동 또한 디지털 마케팅으로 무게추가 많이 이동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업의 디지털 광고비 규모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마케팅이 대세가 된 이유가 단순히 소비자의 삶이 디지털 세상으로 옮겨갔다는 이유 하나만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기업이 전통적인 광고 매체보다 디지털 광고 매체의 마케팅 비용을 더 높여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디지털 마케팅의 지식들을 붙여나갈 가장 근본적인 뼈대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